국내 최초 전당포 비교거래 앱 렌딩박스가 정식 서비스를 출시합니다. 렌딩박스는 연간 일조 이천억 원 규모인 국내 동산담보대출 시장에 처음 도입되는 전당포 중개 플랫폼으로서 물건으로 돈을 빌릴 때 전당포들의 감정가를 한 번에 비교해주는 중개 서비스입니다. 앱을 통해 물건 사진 세 장과 간략한 물건 정보만 입력하면 삼십 분 안에 근거리 전당포들의 물품 감정가를 비교 추천해줍니다. 그러면 자금이 필요한 사용자가 가장 좋은 조건을 제시한 전당포를 선택해 방문하거나 출장 서비스를 이용하면 됩니다. 또 처음 동산 담보거래를 접하는 이용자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파트너사 제휴에 대한 인증 표준도 마련했습니다. 렌딩박스가 직접 방문해 점주를 인터뷰한 뒤 매장 환경, 물품 보관 보안성, 감정 전문가 보유 등의 기준을 통과한 업체들과만 제휴를 맺는 방식입니다. 박광현 렌딩박스 대표는 렌딩박스 앱으로 물건을 통한 모든 금융거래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 내달 매매 기능까지 추가할 예정이라며 물건을 통한 금융을 개인의 금융의 새로운 방향으로 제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